자, 얘도 아, 이제 정민이가 이제 이거는 이용하네요. x 플러스 y는 육인 거. <laughs> 그쵸?
왜요?
절편 절편 육, 육. 아, 쓴 거 아니에요?
아, 아 썼어요.
안 썼구나. <laughs> 자, 자, 네, 알겠어요.
아 쓰는데 진짜로.
그러면은 얘가 이렇게 생겼고,
아니 그걸 생각해서 쓰지 않았다.
그쵸.
영 대입하고.
쓰라니까, 그쵸. 참 선진부를 안 받아들이네요. 자, 이렇게 있을 때 뭐 일 사분면에 있고 x축에 접한다 그랬으니까 이런 느낌이겠네요. 그러면 여기가 지금 사가 되는 거고 여기를 모르는 거죠. 그렇죠? 여기를 모르는데 그러면은 여기 어떤 임의의 좌표가 있을 텐데 여기가 a, b라고 할까요?
네.
그럼 a 플러스 b가 육이 되잖아요. 그러면은 b는 걔가 육 마이너스 a가 되네요. 걔가 육 마이너스 a가 되는 건데 그럼 여기가 지금 뭐가 되는 거죠? 반지름이 육 마이너스 a가 되거든요.
그쵸.
그 말인즉슨 반지름이 이렇게 갈 수 있으니까 여기가 육 마이너스 a가 되고 여기가 a가 돼요. 그러면은 육 마이너스 a의 제곱은 이 제곱 사 더하기 a 제곱하고 같다라는 결론이 나오죠. 그럼 얘가 마이너스 십이 에이 플러스 삼십육이 사가 되는 거니까 넘기면은 마이너스 사십이 되네요. 마이너스 사십이니까 넘기면은 a는 어 육분의 이십, 즉 삼분의 십이라는 결론을 얻을 수가 있네요.
음,
그림만 잘 그리면은 되게 되게 쉽게 풀 수 있는 문제가 되겠네요.
그건 아닌 것 같아요.